할렐루야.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었고 이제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부모와 자녀에 관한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여러분 단순히 가정 안에서 부모와 자녀만의 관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요, 바로 연세 드신 분들과 젊은 세대들과의 관계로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를 비롯한 많은 교회들이 신앙 고백서로 채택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보면 제백이십사 번에 제오 계명에서 부모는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라고 묻고 있을 때 거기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오 계명은 부모는 비단 육신의 부모뿐 아니라 연령과 은사에 있어서 윗사람과 특별히 하나님의 규례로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우리보다 연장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사회에서 많은 문제들이 갈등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나이 많은 분들과 그 세대들과 젊은 세대들 간의 갈등이죠. 이것은요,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어떻습니까? 부모와 자녀 사이에 세대 간의 갈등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성경적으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풀어나가야 될 것인가, 또 나이 많은 어르신 세대와 젊은 세대 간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 말씀을 읽었는데요. 우리 일 절, 이 절, 삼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먼저 자녀들, 젊은 세대들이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부모 세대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에 공경이란 단어가 보이시죠? 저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베드라고 합니다. 카베드. 들어보셨죠? 카베드. 그런데 이 카베드가 여러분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바로 간입니다. 간. 그러니까 인간의 신체 장기 중에 있는 간이에요. 간. 뭔가 하면요, 이 고대 히브리인들이 인체 장기 중에서 간을 제일로 무겁게 여겼다는 거예요.
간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은요, 부모를 어떻게 이 간처럼 무겁고 소중하게 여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순종을 한다고 하면서 가볍게 여긴다면요, 이것은 그래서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부모님 말씀을 무겁게 생각을 하고 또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순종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 이 말씀이, 이 부모의 말씀이 주 안에서 하시는 말씀이라면요, 더욱더 무겁게 생각을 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부모님 말씀에 무겁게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먼저는요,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부모님께서 우리를 낳으시고 길러주신 그 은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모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라는 것은 여러분 단순히 말의 차원이 아닙니다. 사실 지식의 차원에서 본다면요, 어떻습니까? 부모님들이, 나이 많으신 부모님들이 젊은 세대들을 따라갈 수 있습니까? 못 따라갑니다. 부모님들이 어떻습니까? 육신적으로 힘이 더 강하시기 때문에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말씀입니까? 아니죠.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어떻습니까? 육신적으로 젊은 사람들, 자녀들을 따라갈 수가 없죠. 이런 부모님들이 그래서 그러면요, 돈이 많기 때문에 가볍게 여기지 말고 무겁게 여기라는 말, 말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부모를 공경한다면요, 부모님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예전에요, 정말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는데요. 요즘요, 일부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 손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손주를 정기적으로 보여줘야지, 보여주는, 그러니까 보여주는 조건으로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부모의 유산을 물려받는 거. 그거 일종의 거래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부모님이 돈 때문에 부모님 공경한다면 부모님을 이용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부모님들이 여러분 또 새로운 지식이 많기 때문에 공경하는 말씀입니까? 아니죠. 육신적으로 힘이 많기 때문에 공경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돈이 많기 때문에 공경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면 뭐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느냐? 지식이나 힘이나 돈이 아니라 바로 부모님의 은혜 때문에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부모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부모님 공경해야 되는 것은요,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되는 것은요, 지식이 때문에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바로 자녀들을 위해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부모님들의 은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젊은 세대들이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앞선 세대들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는 것은 그래서 부모님의 은혜를 안다는 거예요. 부모님 은혜를 아는 인간이 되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인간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인 것 때문이 아니라 부모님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부모님과 앞선 세대들을 공경함으로 순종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또 자녀들이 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까?
왜 젊은 세대들이 부모님을 순종해야 됩니까? 여러분, 바로 부모님은요, 자녀를요, 욕망을, 자녀의 욕망을 통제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젊은 사람이요, 배를 타고 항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 멀리 바다에서 그 젊은이를 유혹하는 여인의 아름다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젊은 사람이 그 유혹하는 소리를 듣고 그 여인을 따라가면요, 죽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기둥에 묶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은 그를 유혹하는 여인의 소리가 있어도 기둥에 묶여서 따라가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이 젊은이를 묶고 있는 기둥을 비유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이 기둥은 부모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모님이 안 계시다면요, 자녀들은요, 욕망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부모님이란 자녀를 욕망을 통제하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예전에 이런 설교를 가지고 학생들에게 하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모님들은 그러면 목사님, 젊었을 때 우리만 할 때 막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욕망대로 살았잖아요. 왜 우리 보고 하지 마라 그래요? 그럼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부모님 그렇게 대답하겠죠. 그래, 맞다. 나도 젊었을 때 니만 할 때 공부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살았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후회하고 있다. 그래서 내 자녀만은 그런 과오를 밟지 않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이 어떻게 했습니까? 젊은 시절에 자신의 욕망대로 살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솔로몬이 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내 아들아, 음녀를 조심해라 하지 않습니까? 네 욕망대로 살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세상의 모든 것이 전도서에 뭐라고 했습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내 아들아, 그래서 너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솔로몬이 솔로몬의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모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요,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앞선 세대들을 무시하는 것은요, 젊은 세대들이 이기적인 욕망대로 살아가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기억하십시오. 자녀는요, 부모의 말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사회에서 어떻습니까? 나이가 많은 세대들의 말을 젊은 세대들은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연세 드신 분들에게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요, 이 교회 안에서 연세 드신 분들에게 배워야 할 것은요, 바로 무엇인가 하면요, 그분들이 평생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삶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을 만나보면요, 진짜 이야기를 해보면요, 정말 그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제가 많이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온지 아세요? 목사님, 저도 젊었을 때는요, 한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살면 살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하나님이 정말로 두려운 분이구나 하는 것을 절실하게 인생의 세월을 지나면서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왔던 그 앞선 세대의 그 말씀을 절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부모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또 앞선 세대들의 부모들의 말씀을 무겁게 여겨야 되는 이유는요, 그분들이 어떻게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의 욕망을 통제해주는 역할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길 줄 알아야, 연세 드신 성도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길 줄 알아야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욕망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으면, 여러분 이 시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앞선 세대들의 말을 무겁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다음 세대들의 우리 욕망을 통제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뜻을 복종하는 삶을 우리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 절에 나와 있죠. 우리 말씀 한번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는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했어요. 두 번째 줄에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씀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말씀을 보십시오. 어느 게 우선입니까? 어느 게 첫 번째예요? 노엽게 하지 말라가 먼저 나옵니다. 맞죠? 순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 보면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를, 자녀를요 노엽게 한다는 말은요, 실망을 시키고 낙심을 시킨다는 거예요. 만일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노여워하고 낙심하는 가운데 부모가 자녀들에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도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님에 대해서 먼저 공경하고 순종해야 되죠. 그게 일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사 절에 뭐라고요? 자녀들을 부모가 낙심시키지 않음으로 양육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자녀, 단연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뿐만 아닙니다. 연세 드신 분들의 경우에 해야, 연세 드신 분들이 뭐라고? 젊은 세대들을 낙심시키지 않음으로써 훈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만일 젊은, 연세 드신 분들이 젊은 세대에 대해서 낙심을 시킨다면 어떻게 됩니까? 젊은 세대들에게 어떤 좋은 훈계도 교훈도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자녀를 노엽게 하고 낙심시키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저는요, 여러 가지 경우 중에서 부모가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경우는요, 바로 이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부모의 욕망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할 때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우리나라 그 어머니들하고 외국의 어머니들을 그 뇌를요, 뇌를. 뇌를 어떤 그 뇌 연구자가, 뇌과학자가 연, 과학, 그 연구를 했대요. 근데 외국 어머니들의 뇌 상태하고 한국 어머니들의 뇌 상태가 좀 다르대요. 외국 어머니들은 어떻게? 자녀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루었을 때 뇌파가 기분 좋은 뇌파가 나온대요. 그런데 한국 어머니들은 경우 뭐 다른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좀 다른 게 뭔가 하면요, 한국 어머니들은 자녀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루었을 때는요, 별 반응이 없대요. 그런데 어떻게? 내 자녀가 다른 집안의 자녀를 경쟁에서 이겨가지고 그럴 때 자기가 뿌듯해지면서 뇌, 뇌파가 좋은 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다르다는 거예요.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방글라데시 아시죠? 동남아 국가 중에서 가난한 나라. 근데 가장 가난한 나라인데 이 방글라데시가 행복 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죠. 어떤 분이 방글라데시를 갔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기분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 옆집 사람이 차를 샀는데 내가 덩달아 기분이 좋다 이러는 거예요. 웃기죠? 옆집 사람이 차를 샀는데 내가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옆에 사람이 잘 됐는데 우리 동네 사람들 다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이해될 겁니까? 됩니까 이게? 우리나라는 좁은 땅덩어리에 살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죠. 남이 잘 되면요, 배 아파해요. 남이 잘 되면요, 남을 이겨야 돼요. 그래서 남을 이겼을 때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특히 나이 많으신 세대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경쟁에서 실패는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됐다고요? 자녀들을 대할 때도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왜 한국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좋은 대학을 가라고 합니까? 물론 자녀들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그런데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왜 그렇게 얘기해요? 내 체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애가 명문대학 가면 내 체면이 서거든.
아버지 체면이 있고 어머니 체면이 있는데 네가 그렇게 해서 되겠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립니까? 부모가 자녀를 부모의 욕망을 이루는 도구로 생각을 할 때 여러분 어떤 말들을 합니까? 그래서 야, 옆집에 누구는요, 옆집에 누구누구는 어느 대학에 갔다 그러더라, 애가. 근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신의 그, 그 자녀를요, 부모의 체면을 세우는 도구로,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을 할 때 그때 어떻게 돼? 자녀가 노엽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연세 드신 분들이 젊은 세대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젊은 세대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은 하는데 자신들이 이루지 못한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젊은 세대에게 강요한 강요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됩니까? 젊은 세대는 나이 많은 세대에 대해서 속으로 분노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무엇 때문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할까요? 무엇 때문에 자녀들이 분노하고 낙심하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분노하고 낙심하겠습니까? 바로 부모님들의 잘못도 있다는 거예요. 앞선 세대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음 세대들이 자신들이 이루지 못한 욕망을 이루는 도구로 생각을 할 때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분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내가 이루지 못한 욕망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자녀들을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이루기보다는 자녀들에게 정말 네가 뭘 하고 싶냐, 다음 세대들이 네가 뭘 하고 싶냐 그렇게 물어보고 그 자녀가 정말 다음 세대가 좋아하는 정말 기분 좋게 얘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물어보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돈 많이 버는 직장이 아니더라도 정말 자기가 만족하면서 기쁘게 일을 한다면요, 부모님들이 그걸 응원해주고 감, 만족하고 감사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어떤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에 대해서 어떨 때 낙심할까요? 부모가 어떻습니까? 비슷한 얘기인데요. 자녀에 대해서 처음에 너무 기대를 했어요. 근데 그 자녀가요, 점점 커갈수록 성적이 떨어지고요, 기대에 못 미치는 거예요. 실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는요, 자녀에 대해서 아무것도 이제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계시는데요. 이 집사님은요, 집이 정말 가난했어요. 그런데 어릴 때 엄마 아빠 사랑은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자기 친구 중에서 아, 자기보다 좀 위에 저기 형인데 정말로 집이 엄청나게 부자였대요. 그리고 자기 원하는 건 다 갖고 다, 다 갖고 원하고 다 살 수 있었대요. 근데 이 형을 만나면요, 항상 교회 안에서 같이 만났거든요. 근데 항상 표정이 어둡다는 거예요. 형은 왜 나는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막 가난한데 형은 그렇게 부자인데 왜 그래 합니까? 우리 부모님이 우리 누나하고 나하고 비교한다는 거예요. 우리 누나는 공부를 엄청 잘하는데 나를 공부를 못하니까 부모님이 나를 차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전혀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대할 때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실망을 하게 돼요. 우리 유신이가 저기 있지만요, 저는 엄청나게 큰 기대는 가지지 않습니다. 자기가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지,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너무 큰 기대를 가지시면요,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나중에 큰 실망을 하게 되고 자포자기하는 그런 자녀를 낙심하게 되는 일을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낙심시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죠. 제가 지난주에도 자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기도하는데 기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마찬가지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잘 되지 않을 때 있어요. 그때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는 항상 자녀에 대한 그런 사랑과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자녀에 대해서 다음 세대에 대해서 항상 제가 붙들고 있는 말씀, 우리 제 설교를 오랫동안 들으신 분들은 이거 몇 번 제가 이 말씀을 중간중간에 했는데요. 이 성경 구절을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좀 긴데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식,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 동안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이 말씀 보면요, 의인의 자손은요, 어떻게 남에게 절대 구걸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죠. 의인의 자손은 반드시 복을 받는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나 악인의 자손은요, 마지막 절에 끊어진다, 망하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의인과 의인의 자손이 항상 형통하고 잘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늘 잘 되고 복받는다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의인도 넘어질 수 있어요. 의인도 잠시 버림을 당할 수 있고 의인도 잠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뭐라고요? 인생을 우리가 한순간만 보고 짧게 봤을 때, 예를 들어 어려서부터 장년까지 의인으로 살아도요, 어려울 수 있어요. 내 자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한번 보세요. 이십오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 어, 이십오 절이 아니군요. 잠깐만요. 어, 이십오 절 말씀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했어요. 여러분, 늙기까지는 무슨 말일까요? 이거는요, 늙기까지는요, 인생의 최후의 마지막 순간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욥과 같은 의인이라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녀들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을 어떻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봤을 때 하나님께서 절대 의인이 버림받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의인의 후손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도 제가 항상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했던 말이 있어요. 네가 지금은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네가 지금 어렵고 네 인생이 잘 풀리는 것 같이 안, 안 풀리는 것 같이 느껴지겠지만 근데 니는 절대 나중에 잘 될 거야. 목사님이 그건 보증해. 확실하게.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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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거든요. 너는 의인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을 할 자격은 없죠, 물론. 제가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저는 완전한 의인의 삶을 살지는 못해요. 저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의 삶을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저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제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말미암은 그 의가 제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러지더라도 예수님의 의를 붙들고 저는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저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을 의지해서 의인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는 의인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고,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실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의인의 자녀는요, 절대 망하지 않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요, 절대 망하지 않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인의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 대해서, 다음 세대에 대해서 절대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오늘 한 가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좀 수위를 올려볼게요. 한 가지 예언을 하겠습니다. 예언. 또 예언한다고 해가지고 무슨 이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언이 뭡니까? 말씀을, 여러분 말씀 안에서 말씀을 밝힘으로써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에셀나무가, 에셀나무 교회가요, 예언합니다. 장래가 밝다고 믿습니다. 에셀나무 성도님들이, 자녀들이 분명히 다 잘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에셀나무 교회의 성도님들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의롭고 바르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장래가 잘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의로운 믿음의 삶을 여러분 살아가실 때 우리의 자녀가 지금은 어려워도 지금은 빛을 보지 못하여도 나중에 반드시 잘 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앞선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잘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부모님을 공경함으로써, 부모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여러분 그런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부모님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시고 낙심시키지 않음으로써 잘 양육하실 수 있는 우리 주 안의 부모님들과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을 통해서 가정의 질서와 축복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자녀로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부모된 우리가 자녀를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중심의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부모된 우리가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고 주님의 뜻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복된 이 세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이러한 기도 좀 붙잡고 주님 주님 이름 힘차게 한번 부르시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